안녕하세요. 고준희 하우스tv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찾아왔습니다. 하남과 잠실, 위례를 약 삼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고요. 차량 약 이, 삼 분 거리에 모든 편의시설이 있어서 생활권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무엇보다도 대지 면적이 넓고 실내 면적이 넓은 이 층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모든 방들이 마스터룸처럼 넓게 나와 있어서 가족 구성원들이 만족할 만한 구조로 잘 나온 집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 세대 기준으로 대지 면적 백오십일 평이고요. 그리고 연면적은 칠십이 평입니다. 넓게 이 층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넓은 침실 네 개와 욕실 네 개, 주차가 네 대에서 여섯 대까지 가능합니다. 분양가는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기반시설로는 LPG 벌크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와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는 차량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광역버스, 시내버스 정류장은 도보 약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차량 이용하실 때는 광주 시내 약 이십 분 거리에 있고요. 어, 하남과 잠실은 삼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평지 입지에 넓은 마당과 넓은 실내 구조를 갖춘 퇴촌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바로 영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집 앞에 나와 있습니다. 총 네 세대가 지어져 있는데요. 어, 한 세대는 계약이 됐습니다. 나머지 세 세대 중에 고르시면 될 것 같은데 구조는 약간씩 다르니까 오시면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앞 도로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처음에 이 집 오픈했을 때, 어, 이런 담벼락이라든지 대문이 설치가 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담벼락도 다 설치하시고 이렇게 자동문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에도 조경이라든지 주차장 공간까지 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훨씬 더 집 자체가 살아나는 느낌이 드네요. 어, 먼저 뒤쪽에 보이시는 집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보시면 이 층으로 넓게 나온 구조입니다. 외관의 모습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와이드하면서 넓은 집이라는 게 느껴지죠. 외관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라임스톤과 대리석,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 주차장 대문에서부터 내부까지 설명 꼼꼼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집 앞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예쁘게 화단을 꾸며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담벼락 보시면, 어, 정말 튼튼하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가벼운 펜스를 하기 마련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비싼 돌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돌이라서 그런지 어, 굉장히 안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대문 설치되어 있는데 저쪽 일부 쪽은 아직 마감 전이에요. 저기까지 다 이렇게 대문으로 연결해서 막아 드릴 예정이고요.
이쪽은 이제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대문, 그리고 옆쪽으로는 주차장 문입니다. 주차장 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진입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자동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 대문으로 대문을 개폐한 상황이고요. 이렇게 차 들어오시면 주차는 네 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넓게 지상 주차로 네 대 하실 수 있으니까 뭐 비 맞는 거 싫어하신다고 하면 일부는 카포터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벽면적으로 카포터 두 대 정도를 설치하시면 뭐 앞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마당 공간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도 석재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손님들 오신다고 해도 주차는 여섯 대 정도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 앞쪽으로도 여유 있는 공간이 있어서 주차를 추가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주차장 옆쪽 공간은 이렇게 화단으로 꾸며드렸고요. 바로 여기 침실 앞에도 예쁜 화단으로 꾸며드렸습니다. 이렇게 뭐 예쁜 꽃까지 잘 심어주셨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정원 공간이 나옵니다. 자, 정원은 이렇게 어, 약간 디자인으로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디딤돌과 옆에 보시면 자갈로 채워드렸어요. 그래서 눈비 오더라도 편하게 이 자, 정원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압 효과도 있을 것 같아요. 맨발로 걸어 다니셔도 될 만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어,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잔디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도 잔디가 좀 있어야지 전원주택 분위기가 날 것 같아요. 뒤쪽으로 보시면 소나무와 또 큰 나무, 이렇게 단풍나무까지 잘 심어 주셨고요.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테마가 있는 것처럼 예쁘게 잘 꾸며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울타리가 좀 높게 되어 있으니까 길 쪽에서도 보이지 않으면서도 이 공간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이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디딤돌 이용해서 쭉 걸어오실 수 있고, 이쪽이 이제 현관까지 이어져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옆마당 공간도 꽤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대지 면적이 넓다 보니까 일단 마당 공간도 넉넉하고 실내 면적도 넉넉한 것 같아요. 자, 옆마당 공간도 꽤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요. 옆에 측백나무 심어져 있고, 어, 지금 잔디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일부는 잔디 걷어내시고 텃밭 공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텃밭 공간을 하신다고 하면 우리 집에서 먹는 야채 정도는 아주 넉넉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태양광 삼 킬로와트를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전기 쓰시는 데는 크게 부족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도 이렇게 화단을 꾸며 주셨는데, 어, 꽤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화단으로 전체적으로 예쁘게 잘 꾸며 주셨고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정돈돼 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거실 쪽에서 봤을 때 이 앞쪽으로, 거실 쪽으로 테라스가 없는 게 약간 아쉬웠는데 이 앞쪽으로 해서 약간 단차 높이면서 데크 테라스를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현관은 계단 여섯 개 정도 이용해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단차를 올려서 지었기 때문에 전혀 습하지 않을 것 같아요. 계단 이용해서 현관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도 굉장히 넓게 잘 만드셨는데요. 계단 자체 폭도 넓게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뭐 좁게 해놓은 것보다는 훨씬 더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올라오실 때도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포치 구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눈비 맞지 않고 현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은 아주 넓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옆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으니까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 네 칸 설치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 문을 설치를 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어, 꽤 넓은 공간이에요. 수납 공간을 안쪽까지 하실 수도 있으니까 골프백이라든지 뭐 야외용품 이쪽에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부족한 신발 수납은 이쪽에서 더 추가적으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씨씨티비 모니터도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중문은 스윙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또 화이트 프레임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이 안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반대편 쪽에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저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공간은 널찍하게 잘 나와 있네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훨씬 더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일단 거실 자체 사이즈가 넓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사 인용 소파 놓아져 있고 티비 아트 월 공간까지도 거리가 꽤 있어요. 그래서 큰 티비 놓으실 만큼 넓은 거실로 잘 나와 있습니다. 전면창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앞쪽으로는 우리 집 넓은 마당 공간이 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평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바로 앞에 숲전망이 보인다든지 확 트여 있는 전망보다는 우리 집 넓은 마당 보시면서 또 멀리 산전망이 보이는 어, 경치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바로 거실로 나가신다고 하면 어, 앞쪽으로 약간 단차 높이면서 데크 테라스 꾸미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티비 아트월 공간입니다. 자, 티비 아트 월 공간은 이렇게 우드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약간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매립형으로 티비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만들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간접 조명등과 직구등 그리고 실링팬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소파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소파 지금 사 인용 놓아져 있는데 옆에 큰 화분까지 있습니다. 화분 치우신다고 하면 뭐 카우치 소파까지도 넓게 들어갈 수 있는 소파 공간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라인 조명등 깔끔하게 넣어주셨네요. 자, 주방 공간은 이렇게 앞쪽으로 다이닝 공간과 뒤쪽으로 조리대 공간인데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포웨이 시스템 냉난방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설치되어 있으니까 좀 시원하게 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식탁 공간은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지금 육 인용 식탁 놓아져 있는데, 어, 반대로 놓으셔도 되고 육 인용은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좀 무리한다고 해도 팔 인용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어, 예쁜 식탁 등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도 이렇게 픽스창이 되어 있어서 채광 잘 들어올 것 같아요. 자, 식탁 뒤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가로 수납장과 위쪽으로는 어, 진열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어, 별도의 홈바 공간이 있지만 여기를 또 홈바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옆쪽으로도 좀 공간이 있으니까 뭐 여분의 가전제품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싱크볼 설치되어 있는데 대면형으로 되어 있네요. 설거지 하실 때도 이렇게 가족 간에 소통하시면서 하실 수가 있고요. 넓은 사각 싱크볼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삼 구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네요. 한 구는 하이라이터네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엘리카 제품의 렌지 후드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큰 창이 주방에 있으니까 풍경도 보실 수 있고 그 채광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네요. 엘지 광파 오븐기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제대로 된 홈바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수납, 위쪽으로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아래는 가로 수납장으로 널찍하게 만들어 주셔서 수납 공간 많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한 대가 되어 있는데 어, 여기는 냉장고네요. 옆쪽으로 보시면 냉동고와 김치냉장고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삼성 제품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어, 이렇게 깨알 수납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선은 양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냉장고 쓰시기에도 편하실 것 같아요. 자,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쭉 연결하면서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다용도실 공간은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요. 기역자지만 꽤 넓어요. 이쪽 계단 공간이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층고가 좀 낮은 부분이고 이쪽 편으로는 넓게 되어 있으니까 다용도실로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세탁기 공간은 이쪽에 수직으로 놓으실 수 있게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옆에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은 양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환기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물 쓰실 수 있게 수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까지 다 보셨고요. 이제 맞은편 쪽에 침실이 있습니다. 침실 가시기 전에 일 층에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자, 일 층에 어, 공용욕실이 아니고 게스트 화장실이네요. 뭐 일 층에 마스터룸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간단하게 볼일 볼 수 있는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시스템 비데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 옆쪽에 세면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드한 거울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예뻐 보이네요. 그리고 복도 공간을 이용해서 일 층에 마스터룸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스터룸 들어가시기 전에 이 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벽면을 우드로 인테리어를 해주셨는데요. 히든 도어 같지 않나요? 이제 일체감이 들면서 어, 안방 문 닫았을 때도 좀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안방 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일 층에도 안방이 있고 이 층에도 안방이 있어요. 여기는 뭐 대지 면적 자체가 넓기 때문에 이 실내 면적도 넓게 나온 집이에요. 안방 침실 공간 넓게 다 잘 나와 있죠. 지금 큰 침대 놓아져 있는데 옆쪽으로도 협탁 뭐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바닥도 거실과 주방과 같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혀 미끄럽지 않은 타일로 잘 만드셨고요. 자, 앞쪽으로 전창 마련되어 있는데 어, 시원하죠. 일단 마스터룸답게 넓은 전창을 마련을 해주셨고, 어, 여기도 약간 이제 마당 공간과 단차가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우리 집 넓은 마당이 보입니다. 집 자체가 뒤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넓은 공간이 있어서 훨씬 더 시원한 구조인 것 같아요. 반대편 쪽에 한번 서볼게요. 어, 전체적으로 층고도 높게 되어 있고 각 공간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어, 이 방에서 쓰실 수 있는 욕실 공간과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는데요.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욕실 들어가실 때도 여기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화장대는 이쪽에 딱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자, 욕실 공간입니다. 아주 넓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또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정도의 적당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밑에도 수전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세면대와 그리고 시스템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와 넓은 거울 수납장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은 포켓 중문으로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어, 양쪽 편으로 시스템 장을 마련을 했는데요. 어, 드레스룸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좀 아늑하게 잘 만드신 것 같고요. 어, 이쪽에는 시스템 행거를 설치를 해주셨고 이쪽에는 시스템 장으로 이렇게 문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따로따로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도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액세서리 장이라든지 아일랜드 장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어, 깔끔하게 라인 조명도 하나 넣어주셨네요. 자, 이렇게 마스터룸까지 보셨습니다. 일, 이 층에 마스터룸이 있으니까 세대 합가를 하시는 세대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뒤쪽으로도 하나의 터닝 도어가 있는데요. 여기는 뒤쪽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공간 앞쪽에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예쁜 콘솔을 놓으신다든지 또 작은 벤치 의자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터닝 도어 열면 뒤, 뒤쪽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뒤쪽까지 길게 되어 있습니다. 어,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울타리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집과의 경계 부분은 나중에 울타리를 올릴 예정이에요. 그러면 옆집과도 시선 교차가 안 되게끔 잘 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는 뭐 깔끔하게 테이블 놓으시고 가끔씩 뭐 차 한잔 하신다든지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 층의 모든 공간을 보셨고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 계단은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드레일 잘 설치를 해주셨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실도 널찍하게 잘 빠져서 편안하게 올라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난간대도 확실하게 잘 마련을 해주셨네요. 계단실에는 이렇게 예쁜 샹들리에 조명 넣어주셔서 어, 올라오시는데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요. 이 층의 구조를 설명해 드리면 앞쪽으로 넓은 거실과 침실 세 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침실 중간에 이렇게 넓은 거실을 만들어 주셨는데 어, 가족실로 쓰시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층에도 이제 뭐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뭐 두 세대 중에 자녀 세대가 거주하신다고 하면 이 공간은 넓은 거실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티테이블 놓아져 있는데 소파 공간도 충분히 나오고요. 큰 티비 놓으셔도 될 만큼 웬만한 집의 거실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역시나 전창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넓게 전창 시스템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픽스창까지 되어 있고요. 이 층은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은 박공시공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훨씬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위쪽으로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벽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wainscoting 같은 느낌인데 실크 벽지를 발라주셨네요. 약간 액자 무늬로 깔끔하게 넣어주셨고, 반대편 쪽에는 우드 느낌으로 어, 아트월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침실 들어가는 히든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보조 주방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제대로 잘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네요. 사각 싱크볼 되어 있어서 설거지도 하실 수 있고, 어, 이쪽 편에는 두구 전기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후드까지 되어 있으니까 환기도 잘 될 것 같네요. 간단한 요리는 여기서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멋지게 보조 주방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세 개의 침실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일 층과 같은 위치에 있는 이 층의 마스터룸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역시나 히든 도어로 설치를 해주셨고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어, 데자뷰 느낌이 아니라 <laughs> 일 층과 같은 사이즈의 마스터룸입니다. 구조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나왔죠. 큰 침대에 놓아져 있는데 역시나 옆쪽 공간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뭐 테이블이나 소파 놓으실 수 있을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일 층과 마찬가지로 앞쪽에도 전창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모든 공간마다 창문을 크게 빼기가 쉽지 않은데 이 집은 전체적으로 창을 아주 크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시원시원하게 바깥 풍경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 쪽에 서볼게요. 자, 역시나 일 층과 마찬가지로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욕실 앞에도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일 층과 다르게 욕조를 설치를 해주셨네요. 욕조 설치하신 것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어, 반신욕 하실 수 있게 욕조 설치되어 있고 어, 샤워건 잘 나와 있습니다. 세면대와 시스템 비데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일 층과 마찬가지로 드레스룸, 포켓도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양쪽 편으로 수납 공간 잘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 그리고 옆쪽으로는 시스템 장이에요. 역시 여기 폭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의 마스터룸 보셨고요. 어, 이 공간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층고가 높으니까 훨씬 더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이쪽 편에는 두 개의 침실과 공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양쪽 편으로 두 개의 침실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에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왼쪽 편부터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방 넓다. 여기는 다른 건 몰라도 방 너무 크게 잘 나왔고요. 구조가 시원시원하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예쁜 가구까지 놓으시면 훨씬 더 멋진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냥 자녀방으로 쓰는데도 이렇게 넓게 잘 나왔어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넓은 공간이라서 큰 침대, 뭐 책상, 소파 다 놓으실 수 있게 넓게 잘 나왔고요. 박공시공이라서 층고 자체도 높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큰 창으로 환기, 채광 잘 되고요. 옆쪽에는 약간 들어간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붙박이장 딱 짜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붙박이장 높게 설치해서 이 공간 딱 채우시면 뭐 전체적으로 네모나게 예쁜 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간에 이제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여기 앞쪽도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콘솔이라든지 예쁜 장식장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층에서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자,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어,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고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조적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투명하게 또 파티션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면대와 시스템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 큰 거울 수납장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공용 욕실답게 조금 널찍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공용 욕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마지막 침실 공간입니다. 자, 마지막 침실 공간도 역시나 아주 넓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전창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방에도 이렇게 넓은 전창을 마련해 주시니까 밖에서도 보셨을 때 집 자체가 굉장히 웅장해 보이는 것 같았어요. 위쪽으로는 픽스창, 아래쪽으로는 채광 환기 잘 되는 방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곳곳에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방에서도 전창으로 우리 집 마당 공간 예쁘게 보실 수 있고 또 멀리 산전망이 보여서 사계절 아름다운 자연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공간을 보셨습니다. 영상에서 보셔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죠? 방 네 개가 있는데 네 개가 다 시원시원하게 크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층은 층고가 높으니까 훨씬 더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도 좋습니다. 하남 잠실 약 삼십 분대로 이동을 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또 대지 면적이 넓게 되어 있어서 넓은 마당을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초중학교 편의시설을 차량 오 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어, 분양가 십억 아래로 크게 또 널찍하게 지어진 집, 퇴촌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